안녕하십니까, COA Soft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V5에서 새롭게 저희가 기능을 추가한 사용자 항목에 관련돼서 간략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자 항목을 저희가 추가한 이유는 기존에 그 프로그램에 나와 있는 이 항목들이 있어요. 그래서 이 항목들 이외에 추가적으로 필요한 항목이 있으신 업체분들이 계실 거예요. 그래서 그분들을 위해서 저희가 이 사용자 항목이라는 기능을 추가했는데요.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모든 이 거래처나 품목이나 이 모든 등록할 수 있는 이 업무에 저희가 모두 이 사용자 항목이라는 이 단추를 추가했거든요. 그래서 이 단추를 클릭하시면 화면이 이렇게 하나 떠요. 자, 여기에 원하시는 그 항목을 추가하고자 하시는 항목명을 기록하시고 그에 대한 그 항목에 대한 값을 기록하고, 그 다음에 인쇄를 하실 때 인쇄 키 값을 기록하시는 이 세 가지를 기록해서 관리할 수 있게 돼 있거든요. 그래서 이 항목 사용자 항목은 입고는 입고별로 사용자 항목, 발주는 발주대로, 수주는 수주대로 이렇게 따로따로 관리할 수 있게 돼 있어요. 그래서 입고의 이 사용자 항목에 있는 항목명을 기록하실 경우에 이 항목명을 기록하시면 다음 입고 등록을 하실 때 이 사용자 항목을 클릭하면 이 항목은 그대로 남아있어요. 항목명과 인쇄 키 값은. 다만 이제 해당 이 값만 변환이 되거든요. 이 값만 따로 기록을 하셔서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자, 입고 창고, 입고를 일단 예로 들어서 입고 창고, 자, 기록 한번 해볼게요. 15, 자, 입고 확인서 15, 그 다음에 품목을 하나 선택해서 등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셨고, 그 다음에 사용자 한번 클릭하셔서, 자, 입고할 때 기존에는 이 항목 이외에 다른 게 뭐가 필요할까요? 예를 들어서 검사 방법이 하나 있겠죠. 검사 방법. 그 다음에 엔터 치시고, 이게 엔터 치셔야 돼요. 엔터 안 치시면 이게 저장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엔터 치시고, 자, 방향키로 그 다음 값으로 넘어가셔서 전수검사 이렇게 하시고 엔터 치시고, 인쇄 키 값은, 전수검사 같은 경우는 total inspection 이죠. 전 TI로 해서 인쇄 키 값을 적용한 다음에 엔터 치시고, 그 다음에 저장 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이것도 저장 입고 등록 저장해서 입고를 했어요. 자, 이 부분 다시 클릭해서 확인 한번 해볼게요. 확인해 보시면 이렇게 검사 방법, 전수검사, 이제 키값 이렇게 하면 나오죠. 자, 그런 다음에 두 번째 입고 등록을 한번 해볼게요. 두 번째 등록을 하고 고사, 자, 이번엔 다른 업체를 한번 해서, 네, 품목도 다른 품목을 일단 하시고, 자, 이런 다음에 사용자 항목을 클릭 한번 해볼게요. 자, 해보시면 아까 1차 입고를 했을 때 검사 방법과 전수검사의 이제 키값 이렇게 했는데 이 두 개는 남아있고 이 값이 사라졌잖아요. 그래서 입고는 이 창을 공통으로 같이 사용합니다. 발주는 발주대로도 사용하게 되고요. 그래서 발주에서는 이 항목이 안 나오겠죠. 그래서 여기에 검사 항목에서 이 입고는 표본 검사, 이제 부분 검사겠죠. 표본 검사를 한다. 그래서 기록하고 저장을 해서 닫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저장을 했죠. 자, 그런 다음에 다시 한번 클릭해 볼게요. 자, 첫 번째는 전수검사. 자, 두 번째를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두 번째는 표본검사. 네, 이런 형태로 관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인쇄 키값은 나중에 제가 인쇄 폼이 많이 바뀌었거든요. 그래서 인쇄 폼의 활용에 관련된 강의를 할 때 그때 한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사용자 항목을 관리하시면 될 거예요. 그리고 자, 입고는 이렇게 했었잖아요. 만약에 여기서 수주다. 수주 쪽에 한번 제가 한번 볼게요. 수주 쪽에 사용자 항목 클릭하시면 없어요. 그래서 이 사용자 항목은 각 업무별로 따로따로 독립적으로 관리하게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거를 활용하셔서 업무에 적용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제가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뭐냐면, 사용자 항목을 입력하실 때 아까 제가 엔터 키를 치고 이렇게 입력하시라 했잖아요. 이제 엔터 키를 쳐서 입력해야만이 저장이 돼요. 그러고 나서 이제 이거에 대한 이제 두 번째 항목을 하실 때 방향키를 하셔야 돼요. 화살표 이 방향키를 통해서 아래로 내리시면 이제 두 번째 항목명을 정해서 할 수 있게 기록할 수 있게 되어 있거든요. 그래서 방향키를 통해서 입력하시고요. 삭제를 할 때는 이걸 선택하시고 삭제를 누르시면 이렇게 삭제가 됩니다. 두 번째도 삭제를 누르시면 삭제를 해주시고, 네, 이렇게 해서 사용자 항목을 등록해서 관리하시면 되겠습니다. 네, 사용자 항목 같은 경우는 지금 저희가 이제 따로 창을 이렇게 테이블을 만들어서 창이 나올 수 있게 만드는데요. 자, 지금 상태에서는 이 사용자 항목은 이 해당 등록된 이 창을 열어서 이렇게 확인을 하셔야 되고요. 이 메인 화면, 메인 탭에서 여기서는 아직 확인할 수 없습니다. 그래서 나중에 저희가 이제 사용을 하시다가 여러 의견들, 사용자분들의 여러 의견들을 저희가 듣고 나중에 쉽게 다시 또 확인할 수 있는 방법 어떤 것이 제일 좋은지 그때 가서 다시 한번 제가 업데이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는 이 입력하신 사용자 항목을 가지고 인쇄에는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